안녕하세요. 부광지티씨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펄스식 레이저 용접기입니다. 용접기가 무겁다고요? 펄스식 레이저 용접기 무게는 십삼 킬로그램입니다.
아, 이거는 들고 다닐 수 있는 용접기 맞죠?
네, 맞습니다. 아니 근데 누구세요? 네, 일단 설명을 해줄게. 이 레이저 용접기는 이백이십 콘센트 끼워서 사용하는데 남녀노소 누구나 들고 다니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단다.
그리고 또 뭐가 좋아요?
그리고 와이어 필요 없이 용접 두께도 이 밀리미터까지 가능하니까 나중에 또 한번 자세하게 찍어서 영상 보여줄게.
오, 기대되는걸?
그러면 간단한 영상으로 마무리할게. 다음에 보자.
에스 원 디 시리즈 펄스 데스크톱 레이저 용접기는 배우기 쉽고 사용하기 편리하며 정밀 부품을 쉽게 용접하고 수리할 수 있습니다. 마이크로 레이저 용접기로서 고에너지 펄스 빔을 전달하여 깔끔하고 아름다운 용접을 가능하게 하며 이 차 연마가 필요 없습니다. 영 점 이 밀리미터만큼 얇은 금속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. 작고 휴대성이 뛰어나 실외 사용이나 좁은 작업 공간에 완벽합니다. 에스 원 디 데스크톱 레이저 용접기는 당신의 일상에 무한한 가능성을 가져다줍니다. 아래표는 펄스 레이저 용접기 상세 스펙입니다. 구매 문의는 영상 하단 링크 참조해주세요.